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첫날부터 이렇게 엄청난 버스가 이곳 주차장에 집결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봤을 때는 대구 로또 찬스랑 울산 찬스만 일단 있었었는데 그 입장 임박해서 지금 많은 찬스의 버스들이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 버스 이렇게 주차가 돼 있는데 찬스 감사제라고 일단 앞에 쓰여져 있고요. 트위스트 고고 이찬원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에서 오셨네요. 네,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에서 이곳 서울 콘서트를 위해 달려오셨습니다. 풍등 밥 한번 먹자 트위스트 고고 망원동 브루스 이찬원과 함께 행복하세요 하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트롯 아이돌 이찬원 서울 찬또배기 사랑방에서 오셨습니다. 그 옆에도 이렇게 버스가 주차가 되어 있는데요. 바로 울산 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울산에서 이 먼 곳 서울까지 어, 아침 새벽부터 오셔서 이렇게 먼 걸음 하셨습니다. 그 뒤에 또 버스가 한 대 오셨는데요. 바로 어디서 오셨을까요? 네, 오랜만에 또 뵙네요. 대구 대찬방에서 오셨습니다. 트롯 아이돌 이찬원. 고향 대구에서 이곳 서울까지 한 걸음에 오셨습니다. 대구 대찬방에서 서울까지 달려오셨습니다. 이찬원의 마음을 담은 첫 번째 정규 앨범 원. 진심이 담긴 첫 앨범. 온 우주가 원하다. 건배 잔을 들어라 친구야, 우리들의 우정을 위해 영원한 나의 미래를 위해. 오늘 찬스 감사제를 위해 대구 고향에서 이곳 서울까지 오셨습니다. 이찬원의 마음을 담은 첫 번째 정규 앨범 이렇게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오늘 콘서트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이제 늦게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지금 또 대구 찬또버스에서 오셨습니다. 일 호 대구 찬또버스에서 이곳 서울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영원히 함께. 이찬원. 와, 고향 노야들이 서울까지 한 걸음에 달려오셨습니다. 나와 함께 가시렵니까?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오네언사 이찬원 포에버. 잘생겼다. 구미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여기 자세히 써있는데 구미찬, 네, 지금 구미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대구버스와 함께 나란히 주차가 되어 있는데요. 그 이웃 동네죠. 구미가 어, 이렇게 오셨는데 버스도 이렇게 로즈 골드 핑크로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아름답네요. 구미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오셨다. 입장하시기 전에 이렇게 미리 볼일도 보러 가다, 다녀오시고 지금 버스에서 대기하시다가 입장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워낙 춥기 때문에 지금 많이 계십니다. 와, 대구 노야들 지금 보이고 계십니다. 네, 오네 언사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해. 어, 경기도에서 오신 것 같아요. 오늘 경기도 노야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경기도 누나들도 이렇게 서울 콘서트를 위해 달려오셨네요. 이찬원. 어, 아까 번호를 보니까 경기 북부 쪽에 계셨던 것 같아요. 이찬원 편 평창사찬, 평창사찬에서도 오셨습니다. 이찬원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해. 평창사찬에서 이렇게 로즈골드 버스를 탑승하고 오셨습니다. 다음 버스는요, 이렇게 어, 처음에 보셨던 버스 대구 로또 찬스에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설렘 심쿵주의 트위스트 고고 찬스에겐 이찬원이 있다. 와, 진짜 많이 오셨습니다. 첫날 이렇게 빛내주기 위해 많은 분들이 달려오셨습니다. 명품 엠씨 이찬원. 떠나요 고 떠나요 고 근심 걱정 모두 잊고서 우리 함께 찬스 감사제 떠나요. 잘생겼다 이찬원.
이렇게 대구 로또 찬스에서도 오셨고요. 또 이렇게 바로 앞에 보이는 버스, wrapping 버스가 한 대 더 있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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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최고야. 이 세상에 단 한 사람 당신이 최고야. 멀티테이너 이찬원. 경기 남부찬스에서 오셨습니다. 와, 경기 남부찬스 누나들이 또 이거 서울 콘서트까지 달려오셨습니다. 또 이렇게 보러 오신 분들이 이거 콘서트 들어가시기 전에 이렇게 wrapping 버스를 또 구경도 하시고 인증, 인증샷도 촬영하시는 모습입니다. 셀카도 촬영하시고요. 경기 남부찬스 보여드리고 계십니다. 와, 지금 보이시나요? 줄이 엄청나게 깁니다. 입장을 위해 지금 여기까지 줄을 서고 계시네요. 제가 아까 초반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입장이 한 중간 정도 지나갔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날씨가 춥다 보니까 다른 또 따뜻한 곳에서 대기를 하시다가 시간 임박해서 좀 많이 나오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공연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거의 시간 다 돼서 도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줄이 엄청나게 긴 모습입니다. 와, 이렇게 곳곳에 버스를 보고 계십니다. 진짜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버스가 어, 첫날부터 이곳 서울 콘서트 현장에 오셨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연휴라서 어, 그렇게 많이 오실 수 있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진짜로 엄청나게 많이 오셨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또 이찬원 가수님을 뵙기 위해, 콘서트를 보시기 위해 많은 분들이 이곳 현장에 달려오셨습니다. 성황리에 잘 마치시길 바라겠고요. 크리스마스 연휴 첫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오네연사 <laughs> 감사합니다. 와, 시민분들이 이렇게 촬영하고 계십니다.